제가 지혜에 좀 많이 제 어떤 사고 패턴이나 그 행위하는 패턴이 지혜에 좀 많이 쏠려 있다라는 걸 관찰을 한번 해보게 됐었거든요. 예를 들면 전 좌선 중에 뭐 호흡에 지금 집중이 안 되거나 아니면 사념들에 좀 많이 빠지거나 그렇게 한다고 해도 좌선 끝나고 나면 이렇게 후회가 되기보단 아, 이게 내가 이번에는 이런 이런 장애들 때문에 이런 생각이 많이 일어났었구나. 그리고 호흡으로 돌아가는 힘이 좀 부족했구나. 다음번에는 이걸 좀 보완하기 위해서 뭐 이런 방식으로 해봐야겠다라고 좀 테스트하는 식으로 좀 재밌게 생각을 하거든요. 후회를 잘 안 하고. 근데 지혜가 좀 잘 드러나는 상황인 그 인간관계 장면에서는 제가 그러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게 됐어요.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저는 일 처리를 최대한 좀 빠르게 하고 정확하게 하고 좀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제 같이 일을 하는 사람이 그렇게 손발이 맞춰주지 않을 때 좀 굉장히 이제 뭐 이렇게 화를 냈던, 제 딴에는 화를 냈던 일이 있었는데 그때 그렇게 한번 화를 일으킨 다음에 5분도 채 안 돼서 자애의 마음을 일으켰더라면 어땠을까 하고 한번 돌이켜보니까 저는 이제 자애의 마음을 이 사람이 내 가족이었다면 내가 이렇게 했었을까라고 한번 적용을 해보니까 화가 갑자기 확 사그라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런 제 마음을 보면서 <laughs> 좀 후회가 좀 되게 크게 되더라고요. 그냥 그때 후회를 하다가 이후에 다시 이제 여기서 뭐 성냄이라거나 후회가 좀 크게 일어나는 것들을 반조를 하면서 이 괴로움을 절대로 잊지 말자라고 생각하면서 다음에는 이 경험을 계기로 해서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에 그렇게 반조를 하고 나도 마음이 잘 가라앉지 않더라고요. 좌선하면서 일어나는 괴로움 같은 것들에는 항상 뭐 이걸 계기로 다음에 잘하면 되지, 그럴 수 있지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왜 내가 이 부분에는 강하게 괴로워하고 슬퍼했던 걸까 이렇게 생각을 좀 근본적인 원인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그 오온 중에서 저라고 유독 집착하고 있는 그 그냥 뭐 저는 항상 뭔가 지혜를 드러내는 일을 저를 드러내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다 보니까 이게 좌절되는 순간에 제가 실패한 사람이 되는 것 같고 좀 근본적으로는 온 중에서 가장 제가 나라고 집착하고 거머쥐고 있는 그 유신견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뭔가를 한번 여쭤보고 싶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관찰하면서 제가 삼매보다 지혜에 집착하고 있는 걸 이제 보게 됐을 때 여기서 그냥 좀 삼매를 더 닦는 걸로 한번 하게 되면 지혜에 좀 집착하는 마음 같은 것들도 조금 바래지는 건지도 한번 같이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생각을 자기와 동일시하는 그런, 그게 일종의 유신견의 한 형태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생각 중에서도 지혜로운 생각, 그거를 이제, 내가 나라고 생각하고 동일시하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어느 순간에 행동하는 것이 지혜롭지 못한 행동, 그러니까 뭔가 이제 화가 났다는 게 이제 지혜가 작동을 못한 거잖아요. 그래 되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딱 이제 나름대로 거머쥐고 있는 게 이제 무너지니까 거기서 이제 되게 실망도 많이 하고 화도 많이 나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어찌 보면은 우리가 이제 지혜롭게 삶을 살아가고 이렇게 하기를 원하고 또 그 방향으로 노력하는 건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인데, 근데 또 아직은 우리가 이제 완전한 존재가 아니다 보니까 상황에 따라서 또 실수도 하고 이제 또 때로는 욱하기도 하고 그런 게 있을 수 있다 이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너무 자기를 자책하거나 후회를 하거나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런 상황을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그 상황에 대한 이제 이해를 충분히 하고, 또 정 마음에 걸리면 화를 낸 사람한테 여건이 되면 이렇게 좀 사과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마음을 좀 풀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완벽하게 모든 걸 다 잘하기는 어렵다. 하다 보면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게 되고, 그 실수를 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잘 대처하고 그 실수가 계속 반복되지 않도록 또 이렇게 거기서 많은 지혜를 배우고, 또 지금 금방 이야기했듯이 그렇게 화를 냈을 때 큰 고통을 겪었잖아요. 그죠?
그 마음이 이제 그런 마음을 내므로써 나 스스로도 되게 고통을 겪고 또 그런 화를 낸 사람에게 그 사람도 아마 마음이 편하지는 않을 거고, 그런 이제 나와 이 화라는 게 나와 남을 그렇게 괴롭게 하는구나 하는 그런 이제 이해를 경험 속에서 그런 걸 하게 되면 이제 그런 화를 내지 않고 뭔가 상황을 해결해내는 그런 쪽으로 마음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데서 이제 많은 걸 배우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삼매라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은 평소에 이제 우리 마음이 삼매를 닦는다고 하는 거는 삼매라는 것 자체가 삼매에 들었다, 삼매가 이렇게 이어진다는 말 자체가 그 속에 항상 탐욕이나 성냄이라고 하는 것이 가라앉아 있는 상태잖아요. 일시적으로. 탐욕이나 성냄이 있는 상태하고 삼매는 반대니까. 탐욕이나 성냄이 이것도 장애잖아요. 이 장애가 가라앉아야 이제 삼매에 드는 거니까. 그래서 평소에 이런 삼매에 힘이 있는 사람들은 그 마음의 어떤 그 흔들림이나 이런 게 좀 더 잘 안 일어나겠죠. 마음의 힘이 이미 딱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지혜가 항상 발현될 수 있도록 뭔가 이렇게 딱 기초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삼매의 힘이 있으면 지혜도 좀 더 작용하기도 쉽고, 또 그 삼매의 힘 자체가 우리 마음을 동요 없이, 그러니까 이제 화라든가 이런 게 잘 분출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거든요. 그래서 삼매와 지혜가 이제 어느 정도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평소에 또 이런 마음을 항상 고요하게 이제 유지하는 그런 노력을 병행한다면 그런 지혜가 훨씬 더 작동을 잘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칠각지혜도 보면은 택정이라고 하는 그게 이제 지혜의 파트고, 이제 경정평이라고 하는 그 세 가지가 삼매의 어떤 그룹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삼매와 지혜의 균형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되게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내 마음이 좀 가라앉거나 이럴 때는 좀 지혜 쪽으로 작동을 하고, 너무 이렇게 마음이 좀 들떠거나 그럴 때는 이제 삼매를 닦고, 그래서 이 삼매와 지혜가 잘 균형 잡혀 있으면 그런 이제 우리가 지혜가 작용하기가 훨씬 좋고, 또 설사 이제 그런 실수를 하더라도 그 마음을 추스리는 힘이 훨씬 더 강한 거죠. 그 이제 후회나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빨리 추스릴 수 있고, 그러니까 좀 지혜만 이제 너무 이렇게 지혜 쪽으로만 관심을 가지고 삼매를 등한시하다 보면 이 밸런스가 무너지면 이게 지혜의 힘도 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삼매와 지혜의 균형을 잡는 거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좀 그렇게 수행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또 저는 예전에는 마음이 좀 대상으로도 많이 향해 있으니까 뭐 인간관계에 대해서 무슨 뭐 사건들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아, 이것까지는 네 잘못이고 여기에서 내가 반응한 건 내 실수인데 너도 잘못했고 나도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항상 대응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수행하면서는 마음을 이제 계속 관찰하다 보니까 대상이 어쨌든 간에 내 마음에서 일어난 그 자체에 대한 좀 자책하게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냥 객관적인 걸로만 봤을 때는 제가 좀 주눅이 들 만한 상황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해서 그래도 나는 그러면 안 됐지 않나? 이렇게 스스로를 좀 질책하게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좀 대상과 저 사이의 균형을 좀 맞춰 나가야 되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예, 그게 이제 결국은 이제 그렇게 반응을 우리가 아까도 말했지만 아나함이나 아라한이 되지 않는 이상 화가 아예 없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일어날 수는 있단 말이죠. 그게 근데 이제 우리가 노력하는 건 가급적이면 그런 화가 좀 덜 일어나게 하고 일어나더라도 강도가 약하게 되고 그렇게 되도록 이제 노력을 해 나가는 건데, 우리가 수행자니까 아무래도 이제 대상은 뭐 어찌 됐든 간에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화나 번뇌에 대해서 좀 더 민감해지고 이런 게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바람이나 그런 것이 있어요, 다. 근데 현실은 또 아직은 내가 뭐 그렇게 성숙하지 못했으니까 그런 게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기한테 그런 번뇌가 일어나는 걸 좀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너무 나는 화를 내면 안 되는데 왜 냈어 하고 자기를 너무 이렇게 질책하고 그런 것도 오히려 이제 수행할 때 좀 후회를 많이 일으키고 그런 것이 오히려 이제 수행을 방해하는 측면도 있거든요. 너무 그러니까 거기에 집착을 하게 되면 그냥 뭐 아니 내가 화를 내고 이런 거를 뭐 합리화하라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화를 내고 이런 것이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건 중요하거든요. 그게. 그리고 나서 그냥 이제 그거를 통해서 다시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이제 거기서 많은 걸 배우고 거기서 이제 다시 그런 것이 반복되지 않도록 이제 지혜도 개발하고 또 다음에 더 경각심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좀 미래지향적으로 가는 게 좋지. 왜 나는 그랬을까 하고 과거의 한 행동에 대해서 자꾸 이제 자기를 자학을 하거나 자기에게 너무 지나친 질책을 하거나 이런 것은 오히려 이제 후회에 가까운 후회인 거잖아요. 그것도 일종의 장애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후회보다는 좀 참회를 하고 그 참회를 통해서 자기가 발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바람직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대상 자체, 대상과 이제 내 마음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대상에 대해서 뭔가 또 직장을 다니고 이러면 또 그 상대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분별하고 이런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거에 대해 판단을 해야 되니까. 단지 이제 지금 내가 화를 낸 것 때문에 좀 괴로워하는 거잖아요. 그 화를 내면서 대처를 했고. 그래서 이제 마음에서 이제 그런 그 분별하는 자체가 문제, 그런 걸 판단하고 그 사람한테 이렇게 뭔가를 하는 그 대응을 하는 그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우리 마음에 그걸 화로서 대처했다는 그것이 이제 좀 수행자로서는 조금 부끄러운 거고, 자기 스스로가 이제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도록 애를 쓰는 그런 방향으로 노력을 하면 되는 거지, 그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후회를 하면서 자책하고 자학하고 이런 거는 이제 너무 계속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거는 자기 자신에게도 별로 이익이 안 되고 이제 그 상대에게도 별로 이익되는 건 아니거든요.
스님의 그 말씀 듣다가 그럼 내가 나 수행자로서 나는 이랬으면 좋겠고 스님 말씀처럼 뭐 내가 범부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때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저에 대한 그 기대감 같은 것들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좀 확실히 좀 더 괴로웠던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이제 처음 수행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일이에요. 자기는 사실 초보자인데 이제 예를 들면 아라한 같은 마음은 아라한을 기대하고 있으니까 이제 내가 왜 이런 상황에서 왜 화를 내지? 내가 왜 이렇게 부족하지 하면서 자기를 이제 질책하고 이런 것들이 보통 수행자들한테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근데 아직은 내가 이제 수행을 시작하는 그러니까 수행을 해 나가는 과정이고, 이런 내가 아직은 부족한 게 많기 때문에 지금은 내가 그렇게 화를 내는 것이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그런 것이다라는 거에 대해서 인정하는 게 중요해요. 그거를 수용하고 인정하면 그러면 이제 이런 것이 앞으로는 그렇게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거고, 또 지금 말했듯이 그 이면에는 보면 내가 이제 지혜로운 사람이기를 기대하는 그 약간의 욕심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그 기준에 그런 집착을 하다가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이제 그 반대 방향으로 나가 그거에 대해서 짜증을 내고 힘들어하는 것도 있을 거거든요. 근데 본인 스스로가 수행을 해 나갈 때 내 본인의 이제 아직은 내가 수행을 이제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이제 아직은 이제 초학자니까 그런 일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좀 자유롭게 대하는 게 좋아요. 아직은 나도 부족한 게 그럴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내가 이런 걸 자꾸 이제 즐기고 반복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경각심을 놓치지는 않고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스스로의 그런 거에 부끄러움을 느끼고 이런 거는 이제 바람직한 거죠. 그렇게 해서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수행할 때 자기가 좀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고 수용하는 거, 이것도 수행에서 굉장히 큰 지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은 또 많은 부분이 좀 마음이 편해지는 게 있어요.
감사합니다.